안녕하세요, 방유아예요. 오늘 제가 가지고 놀 장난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장난감은 어라운드 음악놀이에요. 3개월 이상부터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스위치를 켜고 가운데를 누르면 두두두둥 드럼 소리가 나요. 피아노와 기타 부분은 터치라 손만 가져대도 소리가 난답니다. 여긴 거울이 있어서 예쁜 내 얼굴도 볼 수 있어요. 이제 가지고 놀아볼까요? 어때요? 재밌어 보이죠? 유아!